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 시작됩니다. 아, 오늘 정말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저희 중계진도 상당히 흥분되어 있는 경기죠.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매틀레키. 자, 바깥으로 벗어났습니다. 던지기 공격.
그렇습니다.
골키퍼 막아냅니다. 헤딩 패스. 멋진 기술입니다. 로빙 패스. 매튜 레키. 팀 케이힐. 아지즈 베이치. 공중에서 헤더. 살짝 머리로 돌리려고 했는데 옆쪽으로 나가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렇죠. 지금 타이밍은 나쁘지 않았습니다만 방향이 조금 틀어졌죠?
지루를 거쳐갑니다. 좋은 기회. 손 맞고 포스트 맞고 필드로. 밀란의 코너킥. 자, 바로 올릴 수 있습니다. 아하, 이런 실책이 나오나요? 문전으로 뛰었습니다. 역시 레벨이 높은 골키퍼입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 나왔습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팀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매틀레키. 야, 슈팅 기회. 자, 좋은 패스예요. 슛! 손 쓸 수 없는 골이 터졌습니다. 엄청난 골! 완벽합니다. 상단 구석입니다. 상단 코너를 통과합니다. 기가 막힌 골이 터졌습니다.
야, 키퍼가 제일 막기 힘든 탑코너를 찔렀습니다.
현재 스코어 일 대 영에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자, 그대로 갑니다. 어드밴티지예요.
좋습니다. 경기 흐름 그대로 살려야죠.
공 만지는 브라힘. 자, 수비진이 흐트러져 있습니다.
자, 침착하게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
공격해 들어온 선수를 태클로 멋지게 눌러버립니다.
타가트. 아, 패스 좋네요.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열렸죠? 슛! 빗나갑니다. 빗나갑니다.
아, <laughs> 힘이 좀 들어갔나요?
침착성이 떨어졌어요. 경기 흐름을 살렸던 주심이 결국은 이 선수에게 옐로 카드를 이제 발급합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어드밴티지가 들어갔다가 소급 적용돼서 경고가 나갑니다. 아, 옐로우 카드가 이제 하나 있기 때문에 아, 이 선수 앞으로 플레이는 조금 더 신중하고 또 현명하게 판단을 해야겠죠.
자, 브라힘. 모로코. 자, 반칙 선언됩니다. 프리킥이죠. 매튜 레키. 자, 삼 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서둘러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뭐 한 번 정도 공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애덤 타가트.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밀란의 킥오프로 후반전 시작됩니다. 비히치, 타가트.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패스워크는 굉장히 유려했습니다만 결과물이 없어요.
그렇습니다. 패스 횟수에 비해서는 너무 허무한 결말이네요.
에이씨 밀란의 공격. 자, 테오, 애덤 타가트. 토모리가 터치합니다. 상대 공격의 흐름을 딱 끊어냅니다.
아, 수비 능력 좋습니다.
타가트, 팀 케힐, 아지즈 베이치, 벤나세르, 슈팅 가능합니다. 잡아넣고 올렸습니다.
괜찮습니다.
키퍼 공격수의 김을 빼주고 맙니다. 아, 멋진 선방입니다.
아, 정말 경험이 풍부한 그런 키퍼의 능력을 볼 수 있었어요. 한 골 넣은 거나 다름없습니다.
매튜 레키, 비히치, 볼 뺏깁니다. 지루입니다. 자, 브라힘, 매튜 레키의 터치입니다. 공 잡는 아워 마빌. 슬슬 카운트다운에 들어가는데요. 이제 구 분 남았습니다. 공 소유하고 있는데 오늘 경기가 이 선수 많이 지치게 했군요.
그렇습니다.
결정적 기회! 결정적인 태클입니다. 엄청난 태클!
태클 좋습니다. 사실 위험 부담이 따르는 행동인데 과감히 결단을 내렸어요.
공을 잡긴 했는데 극도로 지친 모습입니다.
아하, 이 수...
지루! 상대 공격수들이 상당히 까다로워할 골키퍼입니다.
아, 정말 이 키퍼가 얼마나 대단한 키퍼인지를 잘 보여준 장면이에요.
아워 마빌의 터치입니다. 이스마일 벤나세르.